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장경태 의원님.
법원행정처장님, 그 부하 수행이 가담과 동조라고 냐고 이제 이 서영교 최고 의원님께서 질의하셨는데 맞죠?
예. 예, 예.
그러면 여기에도 가담과 동조에 대해서는 혐의자에 대해서 이 도피나 증거인멸을 하거나 조력한 것도 가담과 동조에 해당하겠죠?
결국 이제 구체적인 경우에는 맥락에 따라서 판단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뭐 그런 맥락이 맞다고 하면은 해당할 수도 있겠습니다.
네. 그러니까 혐의자의 증거인멸이나 도피를 돕는다면 그건 문제겠죠, 심각하게. 사실 저희가 내란죄가 이제 성립했다, 뭐 여러 공방은 있습니다만 이 불법적 위헌적인 비상계엄의 선포 절차에 대해서도 사실 한덕수 국무총리도 이미 국무회의가 아니었다. 그리고 법무부 장관도 연서 서명한 적 없다. 그렇게 다 지금 다 발 빼고 다 도망가고 있습니다. 그중에 정말 안타깝게도 비서실장과 민정수석 등이 핸드폰을 박성재 법무부 장관 그리고 법제처장까지도 핸드폰을 바꿨다고 합니다. 사일 회동은 저는 그 주요 인물들이 회동하고 나서 전후로 해서 핸드폰 바뀐 사람들은 다, 다 당연히 떳떳하지 못해서 바꿨다고 생각하거든요. 법무부 차관도 최근 한 달 이내에 핸드폰 안 바꾸셨죠? 개, 계엄과 관련돼서 안 바꾸셨다고 하시고, 오동훈 처장님 핸드폰 바꾸셨습니까?
아, 예, 저 바꾼 사실 없.
한 달 내?
없습니다. 그런 사실 없습니다.
법원행정처, 아니, 법, 헌법 삼, 아, 헌재 사무처장님 한 달 이내에 핸드폰 바꾸셨습니까?
안 바꿨습니다.
예, 법원행정처 처장님 바꾸셨습니까?
그런 일 없습니다.
아니, 떳떳하죠, 다들. 조은석 대행님 핸드폰 바꾸셨습니까?
십 년 넘었습니다.
아니, 무슨 고삼도 아니고 수능 끝나고 바꾸는 것도 아니고 왜 유독 법제처장님만 바꾸셨을까요? 법제처장님, 핸드폰 막 최신 기종에 대한 의지가 있으십니까? 사용에 대한? 아니시잖아요, 그건. 그러니까 누가 봐도 민정, 대한민국의 민정수석과 행안부 장관과 법무부 장관과 법제처장이 대통령 안가에서 회동을 하고 갑자기 핸드폰을 일시에 다 바꿉니다. 그럼 이거는 명백한 증거인멸에 대한 우려가 있지 않겠습니까?
다시 말씀드리지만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.
그러니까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. 하, 법무부 차관님, 그 일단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정성호 일처장에게 국가보안실장, 사이버보안실장 등에게 선관위에 국정원과 검찰이 올 거다.
네.
중요한 임무는 검찰 등에 맡기고 이후에 지원하면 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.
아, 네.
지금 법무부에 자료 요구했더니 법무부 및 검찰에서는 계엄사로부터 직원 파견을 요청받은 사실이 없습니다라고 답변을 하셨어요.
네, 없습니다. 예, 없습니다.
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선관위와 관련된 검찰의 인력을 혹은 인력 또는 검찰의 기술을 지원해달라는 요청 받으신 적 있습니까?
일단 법무부는 받은 사실이 없고 검찰도 받은 사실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어, 예. 국가 디지털 포렌식 센터, 그 대검 산하기관이죠.
예, 예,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전혀 그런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지금 어떤 제보가 있냐면요. 방첩사에서 선관위의 서버를 털었을 때 이 포렌식 기술이 최고인 대검의 이 포렌식 센터에 맡겨서 대검 인력들을 대검 산하 포렌식 인력을 대기시킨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.
그러니까 그 법무부로서는 요청받은 사실이 전혀 없고 검찰도 받은 사실은 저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, 기본적으로 그런 직접 확인한 것은 아닙니다. 근데 대, 어, 그 검찰에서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밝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부디 저는 내란에 동조하거나 가담하신 분들이 늘어나지 않길 바랍니다. 진심으로. 그래서 여쭤보는 거죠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총장에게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 법사위 진행 중에 계속 속